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의 힘든 어깨를 다독여 주기를 기원합니다. 오늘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랑의 사도 요한이 보낸 첫 번째 편지예요. 요한일서 1장 5절 말씀입니다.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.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. 아멘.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. 우리 교회 주일 예배는 촛불 점화와 함께 시작합니다. 점화봉에 불이 붙으면 점화자가 성찬대 위에 놓인 두 개의 초를 향하면서 걸어가게 되죠. 이때 모든 성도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찬송을 합니다. 온 성도가 초가 움직이는 방향을 따라서 또 움직여요. 아마 다른 교회에서는 볼 수 없는 우리 교회만의 예배 시작 풍경이기도 합니다. 우리의 빛이 되신 그리스도께서 어둡고 암울한 세상을 우리보다 앞서 나갈 때 우리는 그 뒤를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의 상징이 바로 이 예배의 첫 시간입니다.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준비해서 주님께 올려드리는데 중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. 힘 있는 구원의 주님께서 연약하고 지친 우리를 불러서 어두운 세상을 힘차게 살아가도록 힘을 주시는 은총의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입니다. 그리고 그 은총의 수단이 바로 말씀과 성찬이 되는 것이지요. 그러니까 주일 예배의 목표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주일 하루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온 일상에 있고 그 일상 속에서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고 그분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이 예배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사셨나요? 오늘 이 밤 주님의 뜻에 우리가 온전히 서 있는지, 그리고 혹시 탈진한 상태라면 빛 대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주님의 그 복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저녁 함께 기도합시다. 주 우리 하나님, 권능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주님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소서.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영혼에 일어난 변화를 분명히 보여주소서. 삶의 긴장과 불안 속에서도 기쁨과 신뢰를 잃지 않을 것입니다. 어두운 이 세상을 밝히시고 사람들의 어둠을 몰아내소서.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인지 더욱 분명히 알게 하소서. 다가올 날들을 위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소서. 지금은 비록 눈에 띄지 않아도 선한 것은 마침내 빛 가운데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게 하소서. 온 세상이 우리와 함께 주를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소서. 아멘.